훈련지휘반에서 불시 메시지가 발령되었습니다.
2024년 5월 28일 13시 55분경 대공원역에 열차 충돌 사고가 발생하여 열차 탈선 및 화재가 발생하였습니다. 승객들이 대피하는 과정에서 다수의 사상자와 재산 피해가 발생하였으니 관련 기관은 현장 조치 행동 매뉴얼에 따라 신속히 대응하여 인명과 재산 피해가 최소화될 수 있도록 신속히 조치하시기 바랍니다.
관제, 관제, 대공원역 하선 2126열차 이상. 현재 선행열차와 충돌 후 열차 하부에서 연기가 발생하여 화재로 추정됩니다. 이상.
예, 그 열차는 출입문 개방 상태로 통역자 우선 대피 포함 승객 대피 안내방송 시행하시고 현장 출동하여 초기 소화 및 사상자 구조 조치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예, 대피 안내방송 시행 후 초기 소화 및 사상자 구호 조치하겠습니다. 이상.
2호선 전 구간 열차와 전 역사에 알립니다. 현재 대공원역 하선에 열차 충돌 발생하여 정상 운행이 불가하니 전 열차는 최근역까지 운행 후 대기하시고 가격 정차 열차와 전 역사는 신속히 승객 안내방송 실시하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대공원역은 즉시 현장 출동하여 초기 소화 및 승객 대피 유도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현재 2호선 대공원역에서 열차가 충돌하여 열차 하부 배터리에서 화재가 발생하였습니다. 대구교통공사는 즉시 초기 대응팀을 가동하여 승객들의 소중한 생명을 지킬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대구교통공사 대공원역의 초기 대응팀은 총 28명으로 구성되며 신속한 상황 파악, 여객 구호활동, 시설물 피해 현황 파악, 유관기관 현장 출동 협조 등의 임무를 수행합니다.
또한 터널 내 정차한 열차에서는 기관사의 안내에 따라 비상사다리를 이용해 시민들이 탈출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대구교통공사입니다. 현재 2호선 대공원역에 열차 충돌로 화재가 발생하였습니다. 관련 유관기관에서는 즉시 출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수성구청 재난안전상황실입니다. 긴급상황입니다. 현재 시간 2호선 대공원역에서 열차가 충돌하여 화재가 발생하였습니다. 구청에서는 사고 현장에 현장 연락관을 파견하고 소관부서 직원들이 피해 상황 파악을 위해 급히 현장을 출동 예정이니 수성소방서와 경찰서와 보건소, 전기가스 등 유관기관에서도 긴급 출동 후 상황 보고 바랍니다.
대구교통공사와 수성구청에서는 PSLT를 통하여 유관기관에 신속히 상황을 전파하고 화재, 인파 밀집 등 안전사고 발생 위험에 대비하여 역사 주변 상인 및 주민
수성구청은 인파 밀집을 예방하기 위해 콘서트 개최 열흘 전 부구청장님 주재로 안전정책 실무조정위원회를 개최하여 주최 측과 인파 밀집의 대책에 대해 논의하였고, 이틀 전 민간 전문가 합동 사전 점검을 실시 및 콘서트 당일 혹시 모를 사고에 대비하여 안전요원 인력을 구간별로 배치하였습니다. 또한 수성구청은 올해 처음 도입된 행정안전부 인파관리 지원 시스템을 활용하여 인파 밀집 상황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합니다.
이 시스템은 기지국 접속 정보와 공간 정보를 바탕으로 인파 밀집 위험도를 산출하여 지도상의 heatmap 형태로 보여주는 것으로 기존 인원 이상의 인파가 모였을 때 지도상에 붉게 표시되며 수성구청으로 즉각 알림 팝업이 표출되고 관련 공무원들에게 알림 문자가 발송됩니다.
현재 수성구 재난안전상황실에서 인파관리 지원 시스템을 모니터링하는 장면이 스크린에 표출되고 있습니다.
오늘 콘서트를 보기 위해 온 시민들로 인해 평일보다 더 많은 인파가 몰렸지만 승객들이 대구교통공사 초기 대응팀의 유도에 따라 배부받은 방독면과 손수건 등으로 입을 막고 출구를 통하여 안전하게 대피하고 있습니다.
네, 다수의 인원이 동시에 탈출할 때에는 자기 혼자 먼저 탈출하려고 하지 말고 질서를 유지하면서 계단이나 옥외와 연결된 장소를 찾아 빠르게 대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장애인, 어린이, 노약자 등 재난약자들은 대피하는 데 많은 시간이 소요되기 때문에 주변에 있는 대피 조력자가 적극적으로 도와주며 함께 대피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다 할 수 있겠습니다.
대피 경로의 위험구역은 통제선을 설치하여 접근을 차단하고 있습니다. 네, 인접역과 기술부서의 초기 대응팀이 사고 현장에 도착하여 초기 대응팀장으로부터 임무를 부여받고 활동 중에 있습니다. 대구교통공사의 초기 대응팀은 분야를 초월하여 초기 대응팀장의 지시를 받아 사고 현장에서 유연하게 활동하도록 매뉴얼에 규정되어 있습니다.
지금 긴급 신고를 받고 고산지구대에서 출동한 경찰관들이 현장에 도착하여 대공원역 4번 출구에서 다중인파를 정리하며 차례대로 대피를 유도하고 있습니다. 또한 4번, 5번 출입구와 재난 현장 주변에 폴리스 라인을 설치하고 있습니다. 폴리스 라인은 현장 관계자를 제외한 일반인의 출입이 제한되는 지역에 설치됩니다. 곧이어 도착한 교통순찰차는 현장에서 교통통제를 하고 있고 형사팀은 화재 원인을 수사하고 있습니다.
초기 대응팀장은 현장에 유관기관이 도착하면 현재 상황을 설명한 후 현장에 필요한 조치를 요청합니다. 대형 재난 상황이 발생하게 되면 초기 대응팀장의 역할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신고를 받은 수성소방서 펌프차, 탱크차, 구급차, 구조대가 현장에 도착하고 있습니다. 소방안전본부 종합상황실로부터 출동 지령을 받은 수성소방서 소방대원들이 화재 현장에서 인명구조 및 화재 진화 활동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확대 알립니다. 그 구조대 및 그 현장은 즉시 인명검색과 인명구조를 최우선으로 활동하고 출동한 구급대는 다수 사상자 발생 대비하여 현장에 임시시설을 설치하여 응급처치 및 병원 이송 준비를 하고 각자 임무에 철저히 이야기
네, 화재 현장을 통제하기 위하여 현장 안쪽에 파이어 라인을 설치하여 현장 활동 대원 외 일반인의 출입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지금 구조대원들이 지하철 승강장 및 대합실로 진입 후 인명 검색하여 중상자를 구조하고 있습니다.
네, 연이어 주한미군 대구소방에서 도착해 주셨습니다. 주한미군 영남지역을 관할하는 USAG 대구소방서는 영남지역 내 대한민국 소방서들과 화재, 구조 및 구급, 그리고 위험물 사고와 특수구조 재난사고 등에 있어서 상호 간의 이익을 도모하기 위해 서로를 지원하는 미 육군성 상호 소방협정을 대구소방본부와 체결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수성구청과 대구교통공사는 위기징후 상황판단회의를 통해 위기경보 심각단계 자체 발령을 하고 비상대응 조직 운영을 결정하였습니다.
이로써 현장 조치 행동 매뉴얼에 따라 수성구청은 재난안전대책본부와 현장통합지원본부를 설치하고 대구교통공사 본사는 지역사고수습본부와 현장사고수습본부를 설치하게 됩니다.
수성구청과 대구교통공사는 재난현황 자료에 근거하여 재난관리자원의 소요량을 검토하고 재난관리자원 공동활용 시스템을 활용하여 부족자원을 경산시에 요청하고 있습니다.
네, 501 여단 3대대는 재난 현장에서 인명구조 등 인적 자원이 필요한 곳에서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네, 지금 유튜버가 유튜브 생방송을 하겠다며 폴리스 라인을 넘어 대공원역 안으로 진입하려고 시도하여 경찰관이 제지하고 있습니다.
네, 경찰의 제지에도 불구하고 경찰관을 밀치는 등 재난 현장에서 소란을 일으켜 경찰이 해당 유튜버를 체포하여 연행하고 있습니다.
대원에게 알리겠습니다. 구조대 즉시 인명검색과 인명구조를 실시하고 구급대에서는 다수 사상자 대비에 철저를 기하기 바라며 진압대는 화재 진압 및 연소 방지에 주력하기 바람. 이상.
인명구조 지원을 위하여 수성구 보건소 의료진 및 지원 인력이 사고 현장에 도착하였습니다. 임시응급의료소 구급팀장은 현장 응급의료소장인 수성구 보건소장에게 구급인계 인수서를 인계하며 응급의료소 지휘권을 이양하고 보건소장을 소장으로 하는 현장 응급의료소를 운영합니다.
응급처치 후 경상자는 병원 안내 및 귀가 조치, 중상자는 지정병원으로 이송하게 됩니다. 응급의료소 옆에는 임시영안소도 함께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현장에서는 소방대원들과 지원 인력 등이 부상자를 구호하여 역사 외부로 나오고 있습니다. 부상자는 바로 응급의료소로 인계되어 치료를 받겠습니다. 소방대원들은 인명피해 최소화를 위해 다시 현장으로 돌아갈 예정입니다.
수성구청과 대구교통공사는 재난 현황 자료에 근거하여 재난관리자원의 소요량을 검토하고 재난관리자원 공동활용 시스템을 활용하여 부족자원을 경산시에 요청하고 있습니다. 현장사고 수습본부장이 현장에 도착하여 본부 설치가 완료되면 초기 대응팀장이 현장사고 수습본부장에게 재난 발생 이후 현재까지 진행 상황을 보고하여야 합니다.
도시철도 대형사고 위기관리 매뉴얼에 따라 재난관리 주관기관인 국토교통부에서는 위기 단계를 심각으로 발령하고 중앙사고수습본부를 설치하였습니다.
네,
현장에 도착한 수성구청 직원들이 현장통합지원본부를 설치하고 피해 주민의 불편이 해소될 때까지 24시간 재난 현장에서 운영하게 됩니다. 재난 현장의 요구자들에 대한 인명구조가 마무리됨에 따라 역사 내부의 2차 화재 예방을 위해 역사 전체에 대한 종합방수를 실시할 예정입니다.
네, 이제 소방차가 화재를 진압할 공격 대응을 완전히 갖추고 현장 지휘관의 종합방수 명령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방수 개시.
오늘 이 재난 현장에서는 특히나 주한미군 대구소방의 적극적인 협조로 재난 대응이 효율적으로 잘 진행되고 있으며 재난 상황에서는 최대한 힘을 보태 함께해야 한다는 주한미군 대구소방의 평화적 메시지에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네, 현재 수성구청역에서 사월역 구간의 열차 운행이 불가한 상황이므로 대구교통공사는 수성구청으로 대체교통수단을 요청하였고 대구시는 시내버스 추가 운행을 지원하고 수성구청에서 45인승 버스 2대를 우선 투입하여 수성구청역에서 사월역까지 운행하고 있습니다.
네, 상황 발생 후 지원 요청한 유관기관 복구 차량이 현장에 도착하였습니다.
금일 13시 56분 하선 승강장 고장 열차 내 후석 열차가 충돌하여 열차 탑승 및 화재가 발생하였습니다.
한국전력공사와 전기안전공사는 현장의 추가 피해를 방지하고 필요시 임시전력 가설 등으로 현장의 전력 공급이 원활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화재로 대피하던 승객이 몰리는 바람에 4번 출구에 인파 밀집사고가 발생하였습니다. 상황별 조치사항입니다. 13시 56분 열차 화재 사고 발생 관제보고하였습니다.
14시 57분 조기 대응팀 가동하여 임무부여 및 고객센터 보고하였습니다. 14시 15분 현재 현장 사고수습본부 설치하였습니다. 이상 보고 마치겠습니다.
네, 현장 사고 수습본부장이 초기 대응 팀장에게 상황 보고를 하였습니다.
통제단장이 알려드리겠습니다. 피해 상황은 총 사망자 9명, 중상자 28명, 경상자 40명으로 사상자는 총 77명이고 나머지 80명 전원 구조되었습니다. 현 시간부로 긴급구조 통제단의 임무를 종료하고 현장 지휘권을 수성구 통합지원본부로 이양합니다.
네, 수성구에서 알려드립니다. 현재 2024년 5월 28일 16시 재난 발생 2시간 경과 시점입니다. 수성소방서로부터 저희 수성구는 지휘권을 이양받았음을 알려드리니 관계 유관기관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곧바로 현장 상황 판단 회의를 실시할 예정이오니 참석 대상자분들께서는 현장 통합지원본부 텐트로 집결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다들 수고 많으십니다. 소방경찰을 비롯한 유관기관 근무자분들께 특별히 감사 말씀을 드리고 힘드시겠지만 복구 작업이 마무리될 때까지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대구교통공사 사장님이 2호선 대공원역 재난 현장에 도착하셨습니다. 재난 상황에 맞는 빠른 상황 판단을 위해 사고 소식을 듣자마자 곧바로 현장으로 달려오셨고 현장 사고 수습본부로 가셔서 재난 상황을 보고 받으시겠습니다.
열차가 고장이 나서 서 있는 상태에서 후등 열차가 신호를 오인하고 진입하여 열차가 충돌하였습니다. 앞열차에서 화재가 발생하고 역사가 정전이 되었습니다. 역사 화재가
예, 인명피해 정도는 어느 정도입니까?
예, 사상자 현황에 대해서 보고드리겠습니다. 사망자 9명, 그리고
그 유가족들과 장례 절차 등을 협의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대시민 홍보 대회 기간 보고는 잘 이루어졌습니까? 특히 도시철도 운행 상황이 시민들에게 신속하고 정확하게 전해질 수 있도록 언론 보도와 모니터링을 지속적으로 실시해 주십시오.
예, 선생님 잘 알겠습니다.
현장 응급의료소장입니다. 현장 응급의료소는 긴급구조통제단의 설치와 함께 수성구 보건소 119 구급대 응급의료지원센터에서 운영 중입니다.
네, 지금 대구교통공사 지역사고수습본부장이 재난 현장에 투입된 협업부서의 임무 수행에 대하여 현장 점검 및 협조에 감사의 뜻을 전하고 계십니다.
네, 수고 많으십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신호전자 분야 피해 상황 보고입니다. 신호 케이블 110m, 비콘 2개소, 승강장 안전문 24개소 소손되었습니다. 피해 금액은 4억 7천만 원 정도입니다. 이상입니다.
예, 수고 많았습니다.
안전!
네, 구조물과 시설에 대한 긴급 안전 진단 및 분야별 피해 조사를 마친 교통공사 복구반이 현장 사고 수습본부장에게 보고를 완료하였습니다. KT는 현장 복구가 신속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현장에 설치된 각 본부의 통신시설 설치를 지원하고 통신 폭주에 따른 이동기지국 설치와 재난 현장 인근의 무선통신 설비 복구 작업을 수행합니다.
네, 또한 재난관리자원 공동활용 시스템을 통해 응원 요청한 경산시의 지원 차량이 현장에 도착하였고 수성구 자율방재단도 도착하여 구호활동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지금 수성구 자율방재단원들이 사고 현장에 대한 응급복구 지원, 이재민 구호, 긴급구호 물자 전달 등의 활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대구교통공사 복구반별 응급복구 실시 장면입니다. 먼저 문양차량기지 사업소에서는 충돌 사고가 발생된 전동차를 유압펌프, 유압잭, 차체 상승 장치 등 복구 장비를 이용하여 신속히 복구 작업을 실시하고 긴급 복구가 완료된 전동차는 정밀안전점검과 수리를 위하여 견인 모터카 연결을 마친 후 차량기지까지 안전하게 이동될 수 있도록 견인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시설기계사업소에서 역사 내 구조물 안전점검과 시설물 긴급 복구를 실시합니다. 긴급 복구 완료 후 차체 정밀 진단을 실시하며 완전 복구까지는 약 1개월이 소요될 예정입니다.
네, 전기통신사업소에서는 전차선과 조명등 설비와 열차 무선 케이블 등을 복구하여 2호선 구간의 안전한 전력 공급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신호전자사업소에서는 열차의 검지와 속도를 결정하는 신호설비 케이블을 복구하고 승강장 안전문을 복구하고 있습니다. 신호전자시설의 완전 복구에는 약 1개월이 소요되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장면은 승강장 안전문 도어의 복구 장면입니다.
피해 현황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십시오.
예, 교통공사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전동차는 현재 6량이 전소되었고 레일은 50m 정도 훼손되었으며 승강장, 천정, 벽체, 바닥 시설물이 2,000제곱미터 정도 소손되었습니다. 시설물 피해액은 11억 원 정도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수성구청에서는 현재 대체 교통수단 운행은 잘 되고 있습니까?
예, 지금 우리 수성구청역에서 사월역까지 교통에 지금 이송이 안 되고 있어서 저희들은 우리 구청 차량을 2대 일단 긴급 투입을 하고 전세버스 10대 또 시내버스 여분을 10대 해서 이렇게 투입을 하고 있습니다. 각 10분 간격으로 운행 중에 있습니다.
네, 대구교통공사 사장의 입장으로서 먼저 이번 사고로 사망하신 분들과 그 유가족분들께 진심으로 깊은 애도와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현재 치료를 받고 계시는 부상자분들의 조속한 쾌유를 기원하겠습니다. 저희 공사는 오늘과 같은 인명피해 재발 방지를 위해서 사고의 원인을 철저히 분석하고 구체적인 예방 대책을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사고 복구를 위해서 애써주시는 유관기관 관계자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저희 공사는 안전 역량을 강화하여 오늘과 같은 사고가 다시는 일어나지 않도록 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이에 따라 대구교통공사와 수성구는 현장조치 행동 매뉴얼에 따라 13개 협업기능 중심으로 재난 대응 체계를 가동시켜 공동 대응 노력에 최선을 다하였습니다. 대구교통공사에서는 사고 발생 즉시 112, 119 및 유관기관에 신고를 하고 역직원 3명, 사회복무요원 2명, 환경사 5명이 승객 대피와 화재 진압을 위한 초동 조치를 취했습니다. 대합실과 승강장에 있던 승객들은 계단을 통해 지상으로 대피시키고 본선에 운행 중이던 열차는 가까운 역까지 가서 승객을 하차시키고 승객을 지상으로 대피시켰습니다. 구조 구급 및 화재 진압 완료로 인한 지휘권 이양 이후 수성구 현장통합지휘본부의 지휘로 5월 28일 17시까지 수습복구 작업을 진행하였습니다.
재난 수습 홍보 등을 신속하게 전파하겠습니다. 이상으로 현재까지 피해 상황과 처리 결과에 대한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이렇게 안전을 위해서 애써주시고 또 노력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런 상황에 대해서 경각심을 좀 가질 수 있도록 알릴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함께 해주신 여기 계신 경찰관분들, 소방관분들, 그리고 대구교통공사 직원분들, 그리고 다른 모든 분들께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I'm excited to continue fostering the strong relationship within our community and strengthening our partnership.
Our commitment to constant improvement and collaboration would only benefit our community and make us even more effective in our mission to protect and serve. Finally, thank you for the opportunity to be part of this important training exercise and looking forward for the next event. Let's go together. 갑시 갑시다.
그래서 오늘 이와 같은 훈련들이 그러한 골든타임을 지킬 수 있는 굉장히 소중한 경험이고 훈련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오신 모든 분들께서 자신의 안전, 가족의 안전, 우리 사회의 안전을 위해서 오늘 훈련하신 것을 잘 뼈에 새기고 우리 가슴에 새기고 또 우리 기관의 매뉴얼에 새겨서 이 훈련이 정말 큰 성과로 뒤에 나타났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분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특히 오늘 훈련은 이태원 참사를 계기로 인파 밀집 사고가 이슈화됨에 따라서 인파 밀집 사고 대응이 포함된 현장의 상황과 실시간과 연계된 복합 재난 유형의 어려운 훈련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유관기관들의 적극적인 협조로 실제적이고 체계적으로 잘 이루어졌습니다. 이러한 훈련을 통해서 앞으로 재난대응 훈련이 역량이 한 단계 더욱 향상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훈련에 참여해 주신 관계자 여러분들의 노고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것으로 2024년 재난대응 안전한국훈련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훈련에 참여해주신 유관기관 및 관계자 여러분, 직원 여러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